제가 처음 들어갔어요.
네. 오케이.
16에 30 됐네.
오케이, 좋네요. 뭐 있다, 있다, 있다.
16에 30.
일단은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잠깐만 대기.
필드 아직도 16에 30이네.
네.
저희 5명이 16에 30이에요.
일단 길 좀 뚫을게요. 그냥 길만 뚫을 거예요. 우리가 갈 수 있는 길로 만나러 갈 겁니다. 최대한 빨리 지하 쪽으로 가서 파이트를 봐도 지하 쪽에서 봅시다. 아, 로머 애드가 자꾸 다 나서 예쁘게 안 먹이는데. 길이 부족하다.
네, 3명 잡았네요, 3명.
덮치고 이거 한번 풀고 다시 갈게요.
모노님 탈주하는데?
왜요?
뭐 갑자기 저 밖으로 뛰쳐나가는데요?
뭐예요? 그 상대랑 약속된 플레이예요 혹시?
<laughs> 예인 연습하고 있 <laughs>
VPN 키러 가셨나?
그런가 보네요. 모노님이 설마 미터기를 키로 가겠습니까?
제키 10초요?
네. 일단 안 나가네요. 싸워주겠다는 걸로 알고.
보급맵 0에 5요, 우리 5명.
네. 앞에 있다. 전부 다 오세요. 신발, 신발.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다 와. <laughs> 디펜 이상한 짓 하거든요. 계속 와요. 예, 우리 떼서 못 나가요. 계속 와요.
저 진포 뺐습니다, 방금.
네. 쭉 가요, 쭉 가, 쭉 가, 쭉 가.
가서 캐치할까요?
이거 신발 다 돌았어요? 신발?
5초?
나갈 생각이네.
신발? 캐치되면 캐치해요. 전부 다 신발.
하나 캐치.
신발. 이거 캐치된 거 무시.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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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요. 이거 때리면서 어떻게 나가려고 자꾸 때리냐? <laughs> 뉴비들.
잘 도망갔는데?
QQ, QQ 애들. 이거 자꾸 때리는 게.
한 명 희생했네.
야.
한 명 희생하네. <laughs> 아이씨.
아, 레션이랑 얘네 못 나가요, 지금. 때려가지고. 얘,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왜? 이제 그거 죽여줘요.
네, 형 뒤로 빠질게요.
아, 나. 예.
나머지는 다 나갔습니다.
그냥 보내주죠. 아, 글래셜 너무 귀여운데요?
가, 가, 가죽님이 먹었어.
어떡하지? 들어오신 분들이 글래셜 거 루팅 좀 해주시고 빨리 먹어야지 밖으로 안 나가져요.
진짜 탑템으로 인벤 꽉 찼다.
비말!
씨.
이렇게 지하로 가시죠 일단.
음식 다 됐습니다.
열심히 사냥하고 있었네. 푸답하시고. 루팅 끝난 거죠? 이거 100거?
예.
22분. 얘네 호가 여기가 아닌데 왜 일로 들어왔지? 아, 걸어나간 거구나. 뒤에 주모 먹고 갑시다. 아닌데 여기로 들어와서 사냥을 시작했는데?
어디 돌다 온 거 아니야?
혹시 아까 저 바신에서 나간 애들이 얘네 아니에요? 인원수는 그만큼 되는데 얘네가 지금?
이 아바 하나 들어옴. 헤비메 팔풀. 뭐야?
헤비메 팔풀?
네.
우리 쪽으로 뛰어.
아, 하나밖에 안 들어왔어요.
확인 온 걸 거예요 아마.
네.
지하는 0에 5에 보수 없고요.
좀 기다려볼게요.
네.
찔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위험할 수 있어요. 캐치당해서 못 올 수 있어. 죽지 마요.
왔다. 둘, 셋, 넷, 다, 여.
전부 다 백.
그렐시커.
거대 포션 바꾸시고.
전부. 블라이트? 아니다. 5명인 것 같아요.
엥?
킹메? 네. 팔풀 전부 다.
네, 우리 쪽으로 데리고 와요.
우리 음식 먹어야 되는 거야?
네, food up 하시고 옵션은 키지 마세요. 5명이래요. 올 수 있겠어? 아린님? 죽는 거 아니야? 다 와서.
네, 뭐 없어요.
아린님.
잠깐만.
네. 뒤 따라왔어요?
네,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머리 돌려?
오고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네, 다 와, 다 와, 전부 다 와.
나이스.
디펜 밀어. 칼 밀어, 칼 밀어.
묶어놨어요.
야, 헤론 engage예요. 내가 맞았다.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나 맞았어. 앞으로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밀고 들어와. 캐치 가봐요. 지금 캐치 가봐, 캐치 가봐. 헤론 캐치 가봐. 헤론 engage 3, 2, 1, deal. 죽여주고. 주디 깔아놨어요. 킹메 조심. 네, 주디 안에서 힐 받으시고.
제게, 제게 받아요, 제게.
도망간다. 네, 도망가는 애들 머리
뺀다, 얘들 뺀다. 애들 뺀다.
네, 거기 가신 분들은 거기 가요. 우리 진정 쓰신 분들 이쪽으로 오시고. 우리 디펜 탱커 둘이 와서 어떡하지 우리?
<laughs> 맞아.
여기 왔다. 카시오님, 카시오님, 카시오님 여기야. 힐러야?
카시오님 힐러야.
아, 도움 안 돼.
어떻게 먹었어?
순수로 밀어, 순수로 밀어, 순수로 밀어. 순수로 밀어.
잡았어. 오케이.
순수로 밀어봐. 순수로 밀어. 나이스. 나이스 밀어.
우리 밑에 잡아줘야 돼.
안 돼.
잡아줘도 놓치.
안 돼.
야, 안 돼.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누가 죽었어요? 왜 안 돼요?
중간에 모노님 타이.
아, 모노님 아.
네, 자주 있는 일이라서 괜찮아요.
안 돼.
몹사하신 거예요. 아린님 여기 뒤에 우리 진정 있어. 이거 루팅하다 죽었네. 딱 보니까 루팅하다가 호박죽 하다가.
네.
이거 잡아버릴게요. 다 딜러분 다 오세요.
나이스.
16, 30 됐어요 다시.
우리가 15인데. <laughs> 뭐가 하나 더 있나 보네.
아니, 이거 딜로 좀 잡아주세요. 잡아줘요 뭐.
6에 15요.
네.
이게 만약에 다른 팀이 온 거면 아마 우리 뒤쪽으로 돌아서 올 거예요. 말 타고. 여기 blob인 거 보고 싸우는 줄 알고 돌아올 수 있어요. 루팅 다 끝났어요?
부활, 원호님 부활 점.